으라차, 으라차, 아이차, 아이, 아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 아우, 어, 이거 뭐야, 진짜, 이거는? 네, 오늘은 이 땅속의 배라고 할 만큼 아주 물도 많이 나오고 달콤한 어, 야콘을 오늘 수확해 보려고 그래요. 어, 오늘 야콘도 캐고 수확하는 장면도 보여드리고요. 어떻게 먹으면 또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낫으로 베어야 될 것 같아. 아우, 여기가 볼뚝 뛰어 올라와 있네. 이게 이제 들었다는 얘기인지. 와, 이거 보인다, 보여. 여기는 아예 위에까지 올라와 있는데? 음, 이건 뭐야, 이거. 작은 거는 빼놓고. 요것도 한번 해볼까? 아, 으, 으라차, 으라차, 아이차, 아이, 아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 아우, 어, 이거 뭐야, 진짜, 이거는? 어? 이거 도대체, <laughs> 어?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 아우, 우와, 이거 봐봐. <laughs> 야, 아이고, 들 수가, 아, 들 수가 없어, 들 수가, 들 수가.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어? 야콘 한 나무에. 왜, 나 이런 것도 처음 봤다. 진짜. 왜, 이거 봐봐. 아, 아, 어마어마어마하네. 내 진짜, 내 이런 것도 처음 봤다.
연근 같아, 연근.
연근? 아이고. 안에 지금 또 들었어, 이거. 어? 어? 또 들었어, 이거. 안에도. 아. 하나, 둘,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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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 아유! 이게 뭐야, 도대체? 어? 아니, 우리 뭐 거름도 안 주고. 물론 여기가 저, 흙이 굉장히 보슬보슬한 흙이야. 이게 딱 여러 데가 딱 좋네. 키우기가. 아, 옆에 게 막 이렇게 나와 있고. 에? 왜, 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이건 도대체 고혈압뿐만이 아니고 뼈 건강은 물론 있지, 항산화 성분도 엄청 많다네. 항산화 성분이 뭐야? 어? <laughs> 암 예방하는 거잖아. 암도 예방하고, 그 다음에 피부를 이렇게 되살려주는, 그다음에 기력 회복에 아주, 어, 엄청난 효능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게 심을 때 한번 심어놓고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 안 건드리지. 그래 잘 나는 거라.
어, 우리 그냥 한 번만 딱 심어놓고 그대로 놔뒀잖아. 에?
그러니까 잘 됐나?
그래서 이제 이거 원래 멀칭도 필요 없대. 흙은, 어, 우리가 봤지만은 이거 손으로도 뽑을 수 있도록 이렇게 보슬보슬한 흙이 아주 최고인 것 같다. 이거는 저 처음 알아낸 거야, 나도. 뭐 저 우리 이 밑에 바, 이 밑에가 논이잖아.
그렇지.
에? 어? 근데 논에 벼는 왜 수확하는지 아냐, 이렇게 가을에? 어? 이거 쓰니까 <laughs> 날씨가 쌀쌀해서. <laughs> 날씨가 쌀쌀해서 쌀이잖아. 이거 먹는 방법 있잖아. 어떻게 먹으면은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알아?
깎아 먹기도 하고.
어,
음, 이건 완전 연근이다, 야.
어, 연근처럼 생겨버렸네. 어떻게 먹는 게 가장 맛있냐 하면은, 캔 후에, 어, 숙성이야.
숙성이야, 이것도.
어, 고구마하고 똑같아, 네 말대로.
고구마하고 똑같네.
<laughs> 어, 이렇게 캐놨다가, 어, 일반 이렇게 밖에다가 한 이, 삼 일 정도만 놔두면 엄청나게 달아진다는 거야. 달콤한 정도가. 에?
그거 새스러운데 한번 해봐. 그거 그냥.
그래, 거기 이제 캔데도 내가 다시 한번 할 거야. 그래서 이제 스티로폼 상자에다 넣어놓고서, 어, 신문지 깔고서 이게 얼지만 않도록 넣어두면 굉장히 맛있다는 거야.
아니.
그리고 한 달 정도 숙성한 뒤에 먹는 게 제일 맛있대. 아주 달콤해진다는 거지. 그래서 바로 캤을 때는 맛이 좀 덜하다고 그러네. 우리 이따 한번 깎아 먹어보자. 너도 한번 캐보는 거야? <laughs> 잘못하면은 찍혀. 그래. 그래서 이렇게 캐는 거야. 아, 네, 오늘 땅속의 배라고 하는 야콘 수확하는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한 여섯 나무 정도 심었는데 이렇게 한 박스 되고 또 남았어요. 한 두 박스 이상 되는데, 진짜 이 뼈 건강, 고혈압, 당뇨 안 좋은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더군다나 한 달 정도만 숙성해 놨다거나 이렇게 먹으면은 너무 아삭아삭하고 달콤하고 맛있다고 하니까 역시 엄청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야콘에 대한 수확 영상, 어, 잘 보셨나요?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